반갑습니다. 우선 그 네팔 자선 여행을 갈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해 주신 나마스떼코리아 하도겸 대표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제가 아까 소개했듯이 직장 생활 지금 48년째예요. 그러니까 회사 생활만 오래 해가지고 사실 네팔에 갈 기회가 없었는데, 우리 친구들은 뭐 트레킹도 다녀오고 여러 가지 다녀왔는데 저는 네팔에 처음 가봤습니다. 그래서 감개가 무량하고 여러 가지 드릴 말씀이 있지만 간단하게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. 이번에 네팔에 다녀와서 느낀 첫 번째 그 느낌은 우리나라가 너무 잘 살고 있다 하는 거를 정말 느끼고 왔어요. 우리는 우리가 잘 살고 있다는 걸 잘 못 느끼잖아요. 근데 네팔에 가서 더군다나 이번엔 봉사활동을 갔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다녀올 때처럼 호텔, 비행기, 호텔 이런 코스가 아니에요. 저 호텔에서 카트만두에서 포카라까지 갈 때 우리 친구들은 갈 때 비행기로 가서 호텔에서 호텔로 묵었거든요. 저희는 비용을 아끼려고 민박을 했고, 그리고 그 이동거리 200km를 비행기로 가면 1시간 거리인데 자동차로 10시간 걸려서 왕복을 했어요. 갈 때는 SUV 빌려가지고 8시간 반 걸려서 갔고, 올 때는 버스 타고 10시간 걸려서 왔고, 그러면서 이제 그 바닥 생활을 본 거죠. 그랬더니 불편한 게 화장실이 정말 너무 불편하고, 근데 물 사정이 나빠서 우린 단체로 갔으니까 교대로 이제 샤워를 해야 되는데 매일 샤워를 못 하죠. 그러니까 2, 3일에 한 번씩 샤워를 해야 되고, 그런 이제 그 어려운 생활을 보다가 인천공항에 내리니까 천국 같은 거예요. 천국. 이런 천국이 없어요. 화장실 가면은 뭐 깨끗하죠. 화장지가 그냥 줄줄이 걸려 있죠. 밑에 인천공항은 또 세계에서 10년째 세계 최고 아니에요. 너무 행복한 거예요. 그래서 요새는 길거리 다니면서도 그냥 너무 행복해요. 그래서 그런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살고 있구나, 그런 이제 행복감을 느꼈고, 두 번째는 반대로 얘기하면은 그렇게 이제 어렵게 살잖아요. 네팔 국민소득이 1,300불이에요. 연간. 우리나라가 3만 5천에서 4만 불 왔다 갔다 하는데 국민소득 차이가 30배라고요. 30배. 그런데도 표정을 보면은, 이건 나중에 사진 한번 보시면 그 학생들 표정이 어쩜 그렇게 맑고 행복하게 보이고, 과자 주면은 과자 든 그 표정이 너무 행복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행복도 지수로 따지면은 우리나라가 30배 잘 살지만 우리가 좀 더 불행하게 사는 거 아닌가 느낌으로는 그렇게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봤어요. 그래서 아직도 우리가 너무 잘 살고 있고 그 사람들은 못 살지만 행복하게 살고 있다. 이런 이제 걸 느끼고 와가지고 요즘은 뭐 그 이전에도 제가 불행한 건 아닌데 그냥 보통 수준으로 살다가 요새는 정말 행복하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런 거 사진들을 보면서 아, 네팔이란 나라가 그렇게 어려운데도 행복하게 살고 있구나. 나도 좀 행복하게 살아야겠다. 그런 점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다음은 임지원.